안녕하세요, 여러분. 어, 굿모닝 <laughs> 어, 오늘은 화요일이고요. 저는 지금 출근하고 있습니다. 이제 오늘은 어, 퇴근하고 직장 그 동료들이랑 테니스를 치기로 했어요. 그래가지고 또 테니스 라켓 없는 사람들이 있어서 이렇게 세 개나 챙겨가지고 나왔습니다. 어, 그리고 테니스를 치고 그 코트에서 별로 멀지 않은 곳에. 치맥 치맥집이 있다고 해서 그한 번도 가보지 않은 곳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한국 한국 치킨을 먹으러 가기로 했습니다. 예이. Mm. 토이큐. It's very hot. <웃음> <웃음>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지스카입니다. 어, 오늘은 금요일이고요. 영국은 월요일이 공휴일이라서 다들 토일 월 이렇게 쉬어요. 근데 저는 오늘 금요일까지 일을 빼서 금, 토일 월 이렇게 4일을 쉽니다. 그래서 이제 집에서 하루 종일 이렇게 쉬고 있었는데, 어, 제 회사 동료 중에 한 명이 생일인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전부터 저녁 약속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안갈 수는 없잖아요. 이게 전부터 간다고 해놓고서 갑자기 안갈수 없는 거잖아요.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집에서 쉬고 싶었는데 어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저녁 약속. 핫팟. 핫팟 먹으러 가고 있는데요. 마침 또 집에 커피가 떨어졌어요. 저녁 약속 어 가는 길에 어 보로마켓에 잠시 들려서 커피를 사서 가려고 합니다. 음. lovely day, lovely day, lovely day, a lovely day, a lovely day, a lovely. Day. A lovely day. 新的。<noise> <noise> By my side, every waking moment of my life, you got what I need. I'm thinking that there's no cooler than this Can't explain it all, good love and just. you just get t h 여러분 어, 오늘은 토요일이고요. 제가 토요일 월쉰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평소에 미뤄뒀던 집 수리를 조금 하려고 합니다. 이제 밖에 페인트가 좀 벗겨지고 오래돼서 다시 페인트칠하고 어, 좀 이렇게 뭐 크랙 같은 거 생긴 거 수리를 좀 하려고 합니다. 창문이 너무 더러워 평소에 퇴근하고 하기가 너무 힘들고, 주말에는 또 쉬고 싶으니까, 이게 평소에 해야지, 해야지, 해야지 했는데, 항상 미뤄뒀어요. 그 다음에, 이제 여기 이것도 좀다 다시 칠할 계획입니다. 어, 여러분 기억나시죠? 이거 아주 잘 쓰고 있어요. 아주 유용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. 하여튼, 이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벌써 해가 지고 있습니다. 아이고 너무 열심히 했어. 이제 여기 다 실링 잘 했고요. 내일은 페인트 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창문도 다 닦아서 깨끗해졌습니다. I got up for the you just let my love go hit the ground my heart was the only sound in my bedroom in my head you weren't gone i found pieces that you left parts of you i didn't even know i had so i put them on the shelf in my bedroom 그만 하고 싶다 진짜. 씨. 어. 어, 씨. 아, 힘들어 힘들어. 사람을 쓰지. 이걸 왜 내가 해가지고 후회한다. <laughs> 그래도, 그래도 끝이 보입니다. 이. 여러분. 창문 청소하는 거 주문했는데, 보세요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저 위에는 뭐 밟고 올라가서 하면은 저위 거, 위에까지 다할것 같아요. 하여튼 아주 주문은 잘했어요. 그리고 이게 이 폴이 페인트 칠할 때 쓰는 거 그걸로 산 건데, 얘가 창문 청소하는 용으로도 쓸수 있네요. 얘를 딱 주문을 하고 보니까 여기가 이렇게 돼 있는데, 여기 끝부분이랑도 맞아서 아주, 아주 너무 잘 됐습니다.